연마기가 이제 연마기는 유, 유압식 같은 경우는 밑에 유압 실린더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대체적으로 여기는 이제 V홈으로 돼 있고 여기는 평베드로 돼 있는데, 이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다 스크래치가 엄청 났죠. 이거를 이제 제대로 수리하려면은 이 정도면은 이면하고 이 윗면하고 또 요면하고 또 반대면을 연마를 해줘야 돼요. 근데 연마를 하고 또 연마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스크래핑을 해줘야 돼요. 그럼 그 돈이 많이 나와요, 이게. 그리고 요 부분이 이제 유압 실린더잖아요. 유압 실린더를 제가 저번에 보니까 이, 이 부분이 도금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도금 부분이 다 녹이 났어요. 그러면 이제 이 여기가 녹이 나게 되면 여기에서 그 오일 실이 조금만 쓰다 보면 또 터져 버려요. 터져 가지고 또 기름이 줄줄 새. 그러면은 이제 또 뜯어야 되고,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오버를 해가지고 이제 제대로 쓰려면은 그 시간과 <laughs> 돈이 많이 들어요, 결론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뜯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베어링 여기에서 이제 연마석이 들어가는데 소리가 아예 아무 소리도 안 나야 돼요. 요거는 약간 나는 거예요. 아예 이게 이 연마기용 베어링은 피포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피포 베어링 자체가 굉장히 가격이 고가예요. 그리고 이제 요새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지고 염, 그 베어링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. 이 여기에서 이제 소음이 살짝 나면은 그럼 거기서부터가 문제예요. 정밀도가 떨어져요. 소음이 나면은 그 진동이 이 가공물 금형에 거기에도 영향을 미쳐 가지고 소음이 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전기적인 문제도 있고 베드에도 문제가 있고 스핀들에도 약간의 소음이 있고 유압 실린더에도 <laughs> 문제가 있고 전기 쪽에서는 이제 솔레노이드, 솔레노이드 밸브도 저것도 좀 안 좋네요, 보니까. 그 전체적으로 다 문제가 있어요. 이런 거는 옛날 같았으면은 이제 기계를 오버홀 할 수도 있어요. 왜 옛날에는 진짜 기계가 귀했으니까 새 것도 웃돈 주고 사는 음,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대-, 그때는 이거를 뭐 스크래핑 하는 게 맞는데 지금은 이게 맞지가 않아요. 이걸 고쳐가지고 오버홀 해가지고 이거 오버홀 하려면은 적어도 천만 원 들어갑니다. 적어도 천만 원 들어갈 거예요, 이게. 그러면 이거를 이제 판매를 얼마 해야 되냐면은 상당하게 뭐, 뭐 계산이 안 돼요, 이게. 근데 이게 사시는 분들이 이걸 또 몇 년씩 따지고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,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그냥 뜯어 가지고 버리는 게 나아요, 이게.
그래서 그리고 더군다나 요새는 금형이나 연마일이 없어요. 그래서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상황 봐가지고 어, 소재로 다시 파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부품으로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.